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말 아십니다 여러분들. 왔습니다. 서밋이 왔어요. 자, 서밋이 왔어요. 왔어요. 서밋이 왔습니다. 자, 배터리. 지금 8800, 8800. 두 개 들고 있고요. 예약을 하신 분들은 빨리 예약하셔가지고, 예약하신 분들은 이제 랜덤이 아니겠죠. 빨리 예약하시기 바랍니다. 색상이, 지금 수량이, 아저씨 색상이 한 박스에 4개 들어있어요. 그래서 지금 랜덤 뭐 색상이 뭐 빨간색, 노란색, 그 다음에 파란색, 녹색, 빨간색, 잠깐만 색상이 여기 있어요. 예, 빨간색, 그 다음에 녹색, 파란색, 검정색이, 검정색이들, 빨간색보다 검정색이 검정색 진짜 많죠. 배터리 지금 8800 들고 있는 서비스 기간이니까요. 빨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 동영상 보시는 분들, 네. 동영상 보시는 분들, 빨리 구매하기 바랍니다. 오케이. 짜잔. 매장으로 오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